소셜벤처 경연대회는 사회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수익을 창출하는 혁신적인 기업 모델을 선발하는 공모전입니다. 글로벌 부문에 출품한 휠비게이션을 발표하러 왔어요. 김 팀장님 화이팅이요. 자는 거 아니고요. 이미지 트레이닝 중이라고요. 항상 제일 긴장되는 장면이죠. 발표 전 기다림의 시간이 어찌나 길던지요. 운영위원께서 다음 발표자에게 진행될 상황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차례가 되어 발표장으로 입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체장애인을 위한 보행 내비게이션 서비스를 개발하는 휠비게이션 팀이라고 합니다. 보행 지도를 활용해서 내비게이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그 서비스를 사용하시는 사용자분의 경험을
이미지 트레이닝의 효과가 나타나 막힘없이 발표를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질의응답도 무난히 잘 넘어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것에 비해 아쉽게도 소셜벤처와는 인연이 없는가 보네요. 김 팀장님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기회를 노려보자고요. 화이팅!